1 4년. 예능 프로그램 하나를 14년간 지킨다는 것, 그것은 단순한 경력이 아닌 인생 그 자체다. 그러나 방송인 박수홍은 최근 자신이 애정을 쏟아온 MBN 동치미에서 예고도 없이 하차 통보를 받았다. 시청자들과 작별 인사 한마디 나누지 못한 채 조용히 퇴장해야 했던 현실. 그것은 시작일 뿐이었다. 그의 인생은 마치 끝없이 몰아치는 비바람 같았다. 부서진 하트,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어린 시절, 박수홍은 너무 일찍 세상의 쓴맛을 알게 됐다. 아버지의 사업 실패로 극심한 가난을 겪었고 5평짜리 단칸방에 살며 천장에서 쥐가 떨어지는 일도 겪었다. 그 기억은 지금도 생생하다고 그는 말한다. 초등 학교 시절, 그는 셔터맨이었다. 학교를 다녀온 후 어머니 가게 셔터를 내리고 언덕길을 헐떡이며 오르는 어머니를 뒤에서 밀어들였다. 제발, 우리 엄마 고생 좀 멈추게 해주세요. 저 성공하게 해주세요. 그 소년의 기도는 간절했다. 사거리 내 인생 첫 사기. 모델이 되기 위해 80만 원을 쥐어주고 찾아간 회사는 사기단이었다. 첫 발걸음부터 시작은 험난했고 이후에도 거듭되는 고난은 끝나지 않았다. 그러나 그는 포기하지 않았고 결국 개그맨으로서 성공의 길을 걷게 되었다. 그런 그에게 가장 큰 배신은 가족이었다. 형이 내 인생을 무너뜨렸어요. 친형 박진홍은 박수홍의 출연료를 지급하지 않고 약 100억 원 상당의 자산을 빼돌렸다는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다. 이 사건은 단순한 금전 문제가 아니었다. 가족의 신뢰, 피보다 진한 애정이 무너지는 소리였다. 박수홍의 막내 동생은 이렇게 말했다. 우리는 그동안 장남 중심주의에 묶여 형의 비리를 외면해왔습니다. 수홍이는 우리 가족 중 누구보다 진실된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말은 가족 중 처음으로 박수홍을 위한 증언이었다. 그 순간 박수홍은 참았던 눈물을 터뜨렸다. 살짝 흐린 날씨, 그래도 내 곁에는 당신이 있었어요. 박수홍이 극단적인 선택을 생각하던 어느 날, 그를 찾아온 사람은 다름 아닌 지금의 아내 김다혜 씨였다. 그는 말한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버림받고 모든 사람에게 버림받았다고 생각했습니다. 나만 사라지면 다 편해질 거라고 믿었죠. 매일 죽기 좋은 언덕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다혜가 날 붙잡아줬어요.
김다혜 씨는 박수홍이 스트레스로 응급실에 실려갔을 때 직접 대변을 확인하며 2주를 간호했고 가족의 반대와 소송, 사회적 눈 초리 속에서도 남편을 지켜낸 사람이었다. 아기 그리고 새로운 생명 제이. 두 사람의 사랑은 시험관 시술 끝에 예쁜 딸 제이를 낳으며 완성되었다. 제왕절개 수술은 보통 1시간이면 끝나지만 지혈이 잘 되지 않아 2시간이 넘게 걸렸다. 그 모습을 본 박수홍은 둘째 생각은 접었다고 했지만 제이를 키우며 그는 다시 웃음을 되찾았다. 슈돌에서 방송된 박수홍은 그야말로 딸바보 그 자체였다. 제이는 생후 4개월 만에 뒤집기에 성공하며 시청자들에게 밝은 에너지를 전했다. 박수홍의 눈엔 자신이 겪은 모든 아픔을 치유해주는 햇살 같은 존재였다. 악수, 형, 고마웠어. 유재석과의 우정. 박수홍의 아픔을 위로해준 또 하나의 사람, 유재석. 그는 평생 르포 프로그램에 얼굴을 비추지 않았던 유재석이 실화탐사대에 직접 출연해 박수홍을 응원하는 모습을 보고 결국 눈물을 쏟고 말았다. 수홍이 형은 정말 좋은 사람입니다. 착한 마음 변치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과거 박수홍은 유재석을 우리 중 제일 잘 될 사람이라며 항상 칭찬했고 그의 가능성을 믿어 프로그램에 출연시켜준 은인 중 하나였다. 그리고 유재석은 그 고마움을 가장 힘든 시기에 갚았다. 새싹 이제는 상처보다 사랑으로. 박수홍은 누구보다 많은 상처를 받았고 누구보다 많은 것을 잃었다. 하지만 그는 이제 사랑으로 다시 살아가고 있다. 어린 시절의 박수홍은 우리 엄마 좀 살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했지만 지금의 박수홍은 우리 가족, 특히 딸에게 좋은 아빠가 되고 싶습니다 라고 말한다. 그는 지금도 치료 중이다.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그러나 그의 곁에는 더 이상 그를 착취할 가족이 아닌 진짜 가족이 있다. 그리고 수많은 팬들이 그의 이름을 부르며 이렇게 말한다. 박수홍, 당신은 충분히 잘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박수홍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 그의 삶을 응원한다면 이 이야기와 함께 그의 이름을 기억해주세요. 필요하시면 이 내용을 블로그용, 칼럼용, 영상 스크립트 스타일로 재구성해드릴 수 있어요. 어떤 형식이든 말씀만 주세요.